오늘도 불륜 드라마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사랑해요. 난 어릴 때부터 남들과 좀 달랐어. 아니, 정확히 말하면 내 몸이 달랐지. 중학교 때부터 남들보다 빨리 가슴이 자라기 시작했고, 고등학교 때는 이미 어지간한 성인 여자보다 컸어. 처음엔 창피했어. 달리기만 해도 출렁거리고 체육복 위로 드러나는 라인이 신경 쓰였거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내 가장 큰 무기가 된다는 걸 깨달았어. 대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 난 완전히 달라졌어. 옷도 몸매가 드러나는 스타일로 입고 화장도 과감하게 했지. 어디를 가든 시선이 쏠렸고 남자들은 날 볼 때마다 눈빛이 달라졌어. 난 그런 시선이 싫지 않았어. 오히려 즐겼지. 매력적인 여자라는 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니까. 첫 직장은 꽤 좋은 곳이었어. 대기업 계열사였고 난 마케팅팀에서 일했지. 상사들한테 예쁨 받는 건 당연한 일이었고 회식 자리에서도 항상 중심에 있었어. 특히 팀장인 박 과장은 나한테 은근슬쩍 스킨십을 하려 들었지. 척 보면 알아. 남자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난 적당히 밀당하면서 그걸 이용했어. 그렇게 하면 일이 술술 풀렸거든. 하지만 그렇게 평탄하게 흘러가던 내 인생에 뜻밖의 변수가 생겼어. 바로 윤석이라는 남자. 우리 팀의 새로 온 대리였는데 처음부터 나를 다르게 대했어. 다른 남자들처럼 내 몸매를 훔쳐보거나 들이대지 않았어. 오히려 차갑게 대했지. 그게 더 신경 쓰였어. 다들 한 잔씩 하죠? 회식 자리에서 술이 몇 잔 들어가고 분위기가 무르익을 때쯤 난 윤석 옆으로 슬쩍 다가갔어. 일부러 몸을 기댄 채로 말했지. 그런데 그가 피하는 거야. 저 술 잘 못 마셔서요. 시큰둥한 태도. 그 말에 자존심이 상했어. 난 남자라면 누구나 탐낼 여자였고 내 몸매를 무시한 남자는 없었거든. 그런데 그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어. 오히려 나를 꿰뚫어보는 듯한 눈빛이었지. 그날 이후 난 이상하게 그가 신경 쓰이기 시작했어. 회사에서 마주칠 때마다 일부러 더 붙어 앉고 짧은 치마를 입고 다녔지. 하지만 그는 여전히 차가웠어. 오히려 날 보면서 웃기만 했어. 왜 그렇게 절 신경 쓰세요? 어느 날 복도에서 마주쳤을 때 그가 그렇게 말했어. 마치 내가 그에게 끌리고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다는 듯한 태도였지. 신경 안 써. 태연하게 말했지만 사실 나도 모르게 더 깊이 빠져들고 있었어. 난 그를 갖고 싶었고 내 방식대로 유혹할 작정이었지. 그런데 내가 예상 못한 일이 벌어졌어. 그의 여자친구가 찾아온 거야.
그 순간 내 안에서 묘한 감정이 피어올랐어. 단순한 질투가 아니었어. 오히려 더 강한 욕망이었지. 난 원래 남의 것을 탐하는 걸 좋아했거든. 난 조용히 웃으며 더 깊숙이 그의 삶에 들어가기로 결심했어. 며칠 후 회사 근처 카페에서 윤석과 그의 여자친구를 마주쳤어. 일부러 그가 앉아있는 방향으로 걸어가면서 최대한 천천히 자연스럽게 몸매가 드러나도록 움직였지. 그리고 그 순간 내 예상대로 윤석이 나를 봤어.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의 눈빛에서 흔들림이 보였어. 어? 지수 씨. 같은 팀 동료들이 있어서 난 일부러 더 밝은 척 인사를 했어. 그리고 자연스럽게 윤석의 맞은편 자리에 앉았지. 그의 여자친구는 나를 힐끔 보더니 애써 무심한 척했어. 윤석 씨, 여자친구 있었구나? 몰랐네. 나는 놀란 척하면서도 짙은 레드 컬러 립스틱을 바른 입술을 살짝 핥았어. 윤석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대신 여자친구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어. 네, 저희 삼 년 넘었어요. 삼 년. 그 정도면 웬만한 위기가 찾아올 시점인데. 나는 속으로 피식 웃었어. 남녀 사이에서 가장 위험한 게 뭔지 알아? 권태야. 그리고 권태를 흔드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뭔지 알아? 바로 나 같은 여자가 나타나는 거지. 그날 이후 난 더 적극적으로 다가갔어. 점심시간이면 일부러 윤석 자리 근처에서 밥을 먹었고 가끔 윤석 씨, 이거 좀 도와줄 수 있어요? 하면서 가까이 붙었어. 회사 안에서야 공식적으로 뭐라 할 수 없으니 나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러나 명확하게 유혹의 신호를 보냈지. 그러던 어느 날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 야근이 끝난 늦은 밤 사무실에 남아있던 건 나랑 윤석뿐이었어. 일부러 모니터 화면을 응시한 채로 그가 먼저 말을 걸어오길 기다렸지. 그런데 뜻밖에도 그가 먼저 다가왔어. 지수 씨, 왜 이렇게 늦게까지 남아있어요? 아, 팀장님이 내일까지 보고서 내라고 해서요. 근데 좀 힘드네요. 난 일부러 길게 한숨을 내쉬면서 어깨를 풀었어. 그러자 윤석이 나를 보며 살짝 미소를 지었어. 너무 무리하지 마요. 윤석 씨도 아직 안 갔잖아요. 그냥 가기 싫어서요. 그가 그렇게 말하는 순간 난 확신했어. 드디어 이 남자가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걸. 난 몸을 천천히 돌려 그를 바라봤어. 가끔 그런 날 있죠.
그냥 누군가랑 같이 있고 싶은 날. 그 말에 윤석이 잠깐 입술을 깨물었어. 그리고 한순간 사무실 안의 공기가 묘하게 달라졌어. 그렇게 시작된 거야. 내가 원하던 게임이. 그날 이후 난 더 대담해졌어. 아침마다 더 타이트한 블라우스를 골라 입었고 회사에선 일부러 깊게 숙여 서류를 정리했어. 남자들이 내 몸을 훔쳐보는 건 익숙했지만 내가 신경 쓰는 건 오직 윤석뿐이었어. 지수 씨, 오늘 옷 스타일이 좀 다르네요. 윤석이 내 옆을 지나가며 조용히 한마디 던졌어. 관심 없는 척하면서도 내 변화를 눈치챘다는 뜻이지. 나는 천천히 몸을 돌려 그를 바라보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어. 응. 뭐가 달라요? 그냥 더 눈에 띄는 것 같아서요. 그 말 한마디면 충분했어. 남자는 원래 직접적인 말보다 애매한 상황에서 더 끌리는 법이거든. 난 그걸 너무 잘 알고 있었어. 점심시간이 되자 일부러 윤석이 앉은 테이블로 다가갔어. 팀원들이랑 앉아 있었지만 상관없었어. 난 태연하게 그 옆에 앉아 물을 마시는 척하며 블라우스 단추를 살짝 풀었어. 오늘 날씨 너무 덥지 않아요? 내 손끝이 가슴께로 가서 살짝 문질렀고 윤석의 시선이 아주 잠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걸 놓치지 않았어. 딱 한순간이었지만 그거면 충분했어. 남자는 눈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해도 머릿속은 다르거든. 그날 저녁 야근을 마치고 사무실을 나서려는데 윤석이 먼저 나에게 말을 걸었어. 지수 씨, 차 없죠? 집까지 데려다 줄까요? 드디어 왔구나 싶었어. 나를 뿌리칠 수도 있었지만 결국 이렇게 다가오잖아. 난 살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 그럼 신세 좀 질까요? 윤석의 차에 타고 조수석에 앉자 차 안엔 은근한 긴장감이 감돌았어. 일부러 다리를 꼬고 치마 자락을 손으로 매만졌어. 그러자 윤석이 운전하면서도 옆을 힐끔힐끔 보는 게 느껴졌어. 운전 조심해야죠. 집중 안 되면 큰일인데. 내가 장난스럽게 말하자 윤석이 헛웃음을 지으며 앞을 바라봤어. 하지만 손끝이 핸들을 꽉 쥐고 있는 게 보였어. 지수 씨는 가끔 너무 도발적인 거 알아요? 내가요? 난 그냥 편한데. 내 목소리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이미 게임은 시작됐어. 남자가 한번 이렇게 말하게 되면 그 다음은 쉬워. 집 앞에 도착하고도 난 바로 내리지 않았어. 일부러 핸드백을 뒤적이며 시간을 끌었지. 그리고 천천히 윤석을 바라보며 말했어. 커피 한 잔 마시고 갈래요?
윤석은 대답 대신 나를 가만히 바라봤어. 머릿속으로 고민하는 게 느껴졌지. 하지만 이 정도까지 온 이상 선택지는 정해져 있어. 그렇게 그날 밤 윤석은 내 집에 들어왔어. 그리고 선을 넘었지. 처음엔 어색한 척했지만 이미 마음은 정해져 있었어. 난 소파에 앉아 윤석을 바라보며 천천히 머리칼을 넘겼어. 일부러 가슴이 더 강조되도록 허리를 젖혔지. 지수씨. 윤석이 낮은 목소리로 내 이름을 불렀어. 그리고 그 다음은 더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 난 이 게임에서 항상 이기는 사람이야. 하지만 그땐 몰랐어. 이게 단순한 유혹으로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 그 뒤로 일이 점점 꼬이기 시작했거든. 그날 밤 이후로 윤석은 변하기 시작했어. 처음엔 조심스럽게 행동하려고 했어. 사무실에서 나를 피하려는 듯 보였고, 점심시간에도 일부러 다른 팀원들과 어울렸어. 하지만 그런 게 얼마나 오래 갈까? 남자는 한 번 선을 넘으면 절대 예전처럼 돌아갈 수 없어. 며칠 후 퇴근 시간이 다가올 때쯤 윤석이 내 자리 근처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게 보였어. 난 모른 척하고 서류를 정리했지. 하지만 결국 그가 먼저 다가왔어. 지수 씨, 오늘 시간 돼요? 내가 기다리던 말이었지. 글쎄, 왜요? 그냥 같이 저녁이나 먹을까 해서요. 윤석의 목소리는 여전히 어색했어. 죄책감과 욕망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티가 났지. 난 그런 남자를 너무 잘 알아. 오히려 그런 상태일 때가 가장 흔들리기 쉽거든. 좋아요. 어디 갈까요? 난 태연한 척하면서 핸드백을 들었어. 그리고 퇴근하는 팀원들 앞에서 아무렇지 않게 윤석과 함께 엘리베이터를 탔어. 그날 저녁, 우리는 회사 근처의 한 조용한 레스토랑에서 마주 앉았어. 분위기가 은근했지. 와인 한 잔씩을 시켜놓고 윤석은 계속 나를 피하려는 듯 했지만 결국 대화를 시작했어. 우리 이런 관계 계속 유지하는 게 맞을까요? 난 와인잔을 들어 한 모금 마시고 천천히 웃었어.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고 싶냐 아니냐의 문제 아니야? 그렇긴 한데. 윤석은 말끝을 흐렸어. 하지만 그 눈빛 속엔 이미 답이 있었어. 난 천천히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 솔직히 말해봐. 후회해? 윤석은 내 눈을 피하려 했지만 결국 정면으로 바라봤어. 그리고 아주 조용히 고개를 저었어. 아니. 후회 안 해. 그 한마디면 충분했어. 난 다시 미소를 지으며 와인잔을 내려놓고 윤석을 가만히 바라봤어. 그럼 생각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마. 어차피 마음 가는 대로 하게 돼 있어.
그날 이후 우리는 숨길 필요도 없이 관계를 이어갔어. 퇴근 후에 자연스럽게 함께 나가는 일이 많아졌고 주말이면 조심스럽게 따로 만나기도 했어. 윤석은 처음엔 불안해했지만 결국 나를 거부할 수 없었어. 그는 나를 원했으니까. 그리고 난 그걸 너무 잘 알고 있었어. 그런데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어. 그의 여자친구가 우리를 의심하기 시작한 거야. 어느 날 점심시간에 카페에서 혼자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어. 받자마자 들려온 목소리는 낯설지 않은 여자였어. 안녕하세요. 윤석 씨 여자친구예요. 나는 피식 웃었어. 드디어 올게 왔구나. 무슨 일이세요? 우리 잠깐 만날 수 있을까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 하지만 난 당황하지 않았어. 오히려 더 흥미로웠지. 좋아요. 어디로 갈까요? 우린 회사 근처 카페에서 마주 앉았어. 그녀는 초조한 듯 커피잔을 만지작거리며 입을 열었어. 저 솔직하게 말할게요. 윤석 씨랑 무슨 관계예요? 나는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천천히 미소를 지었어. 어떤 관계라고 생각하세요? 그녀는 움찔했어. 그리고 마치 모든 걸 알고 있다는 듯한 표정을 지었어. 둘이 함께 있는 걸 봤어요. 몇 번이나. 그제야 나는 가볍게 웃으며 머리를 넘겼어. 그리고 천천히 아주 솔직하게 말했어. 그럼 대답을 듣고 싶으세요? 아니면 그냥 모른 척하고 싶으세요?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 그리고 그 순간 난 확신했어. 이제 게임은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야. 그날 이후 그녀는 나를 감시하기 시작했어. 출근길에 마주치면 일부러 모르는 척 지나쳤지만 그녀의 눈빛엔 날카로운 경계심이 서려 있었어. 점심시간이면 회사 근처를 어슬렁거렸고 윤석과 내가 같은 엘리베이터를 타는 순간에도 그 시선을 절대 거두지 않았지. 하지만 나한테 그 정도 견제는 아무것도 아니었어. 오히려 더 자극이 될 뿐이었지. 그러던 어느 날 퇴근 시간이 조금 지나서 윤석에게 연락이 왔어. 지수 씨, 잠깐 볼 수 있어요? 난 기다렸다는 듯이 미소를 지으며 답장을 보냈어. 어디서 볼까요? 우린 회사에서 조금 떨어진 사람들이 많지 않은 바에서 마주 앉았어. 윤석은 잔을 들고 한숨을 쉬더니 나를 똑바로 바라봤어. 지수 씨, 우리 관계 이대로 계속 가도 괜찮을까요?
그가 불안해하는 게 눈에 보였어. 하지만 그 눈빛 속엔 여전히 나를 향한 욕망이 자리 잡고 있었지. 난 천천히 잔을 기울이며 말했어. 괜찮고 말고는 우리 마음에 달린 거 아니야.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 그런데 내 여자친구가 눈치챈 것 같아요. 드디어 나올 게 나왔구나. 난 잔을 내려놓고 윤석을 똑바로 바라봤어. 그래서 무슨 말이라도 하던가. 윤석은 입술을 깨물면서 고개를 저었어. 아니, 확실한 증거는 없는 것 같아. 그냥 감으로 의심하는 거지. 요즘 계속 신경질적이고 나한테도 예민하게 굴어. 그래서 헤어질 거야? 윤석은 대답 대신 한숨을 쉬었어. 그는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할 거라는 걸 알았어. 삼 년을 만난 여자친구와 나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건 당연했지. 하지만 난 그 망설임이 오래가지 않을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어. 그 여자친구, 나한테 직접 연락했었어. 내가 그렇게 말하자 윤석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 뭐? 며칠 전에 만나자고 하더라. 그걸 왜 이제야 말해요? 그가 다급하게 묻자 난 천천히 미소 지으며 잔을 기울였어. 별거 아니었어. 그냥 뭐 하는 사이냐고 묻길래 애매하게 돌려 말했지. 걱정 마. 딱히 결정적인 말은 안 했으니까. 윤석은 여전히 긴장한 얼굴이었어. 그리고 난 그 표정이 너무 재밌었어. 그럼 이제 어쩔 건데? 내 여자친구 계속 의심할 텐데. 윤석은 깊은 고민에 빠진 듯 했어. 그리고 잠시 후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 조금만 시간을 줘요. 내가 정리할게. 난 잔을 내려놓고 그를 바라봤어. 그리고 천천히 몸을 숙여 그의 손등 위에 내 손을 얹었어. 그래, 기다려줄게. 대신 오래 걸리면 안 돼. 그날 밤 윤석은 처음으로 내게 먼저 키스를 했어. 그동안은 내가 주도했었지만 이제는 그가 더 깊이 빠져들었다는 뜻이겠지. 그렇게 우리의 관계는 더 깊어졌어. 며칠 후, 난 우연히 윤석의 여자친구가 회사 근처에서 서성이는 걸 봤어. 그녀는 내 모습을 보자마자 다가왔어. 그리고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지. 윤석 씨랑 무슨 사이야? 이제 더 돌려 말할 필요도 없었어. 나는 천천히 웃으며 그녀를 바라봤어. 그걸 왜 나한테 묻지? 내 남자친구한테 물어봐야지. 그녀의 얼굴이 굳었어. 난 한 발짝 더 다가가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 아니면 대답 듣기 무서울까봐. 그 순간 그녀의 손이 올라오더니 내 뺨을 때리려 했어. 하지만 난 그 손목을 잡아버렸지. 어머, 이러지 마.
여기 길거리잖아. 그녀의 눈에는 분노와 불안이 가득했어. 하지만 난 전혀 개의치 않았어. 오히려 더 자극하고 싶었지. 너도 알잖아. 윤석 씨가 나를 원한다는 거. 그 말에 그녀는 떨리는 입술을 악물었어. 그리고 난 그녀를 뒤로 한 채 당당하게 걸어 나왔어. 이제 곧 결말이 날 거야. 그 여자가 할 수 있는 건 결국 하나뿐이니까. 남자는 끝까지 지키려고 하지만 여자는 결국 떠나게 돼 있어. 그리고 나는 항상 승자가 되는 쪽이었으니까. 그날 이후 윤석의 여자친구는 더 이상 나에게 연락하지 않았어. 하지만 그녀가 조용해졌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난 건 아니었지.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어. 윤석은 점점 더 나에게 빠져들고 있었어. 퇴근 후엔 자연스럽게 내게 연락했고 주말에도 슬쩍 약속을 잡으려 했어. 처음엔 죄책감에 흔들리는 것 같더니 이제는 점점 무뎌지는 게 보였어. 그러던 어느 날, 우린 또 한 번 밤을 함께 보내게 됐어. 어두운 조명 아래 침대에 기대 앉아 그를 바라보며 난 천천히 웃었어. 요즘은 여자친구한테 연락 안 와? 윤석은 한숨을 쉬며 고개를 저었어. 아니, 연락은 오는데 예전 같지가 않아. 뭔가 차가워졌어. 그럼 빨리 정리해야겠네. 난 손끝으로 그의 가슴을 살짝 눌렀어. 그러자 윤석이 나를 내려다보며 피식 웃었어. 지수 씨는 참 내가 헤어지길 바라는 것 같아. 바라는 게 아니라 당연한 거 아니야. 한 사람한테 마음이 가 있으면 다른 사람은 정리해야지. 난 일부러 몸을 기울여 그의 귓가에 속삭였어. 그래야 우리도 더 마음 편하지 않아? 윤석은 눈을 감고 잠시 생각하는 듯 했어. 그리고 다시 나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어. 그래. 너 말이 맞아. 나도 더 이상 이렇게 두고 볼 순 없을 것 같아. 그 순간 난 속으로 쾌감을 느꼈어. 이제 거의 다 왔어. 이제 남은 건 그 여자와의 마지막 정리뿐이야. 며칠 후 윤석은 여자친구와 헤어졌어. 회사에서 점심을 먹고 있을 때 윤석이 내게 조용히 문자를 보냈어. 끝냈어. 난 그 한 줄짜리 문장을 보면서도 별다른 감흥이 없었어. 애초에 당연한 수순이었으니까. 난 핸드폰을 내려놓고 천천히 미소를 지었어. 이제 난 완전히 이긴 거야. 퇴근 후 윤석이 먼저 전화를 걸어왔어. 오늘 저녁 같이 먹을래? 그 목소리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어. 이제 그는 완전히 내 사람이 된 거야. 난 기다렸다는 듯이 대답했어. 좋지. 어디로 갈까?
우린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었어. 윤석은 전보다 훨씬 편안해 보였고, 나도 더 이상 조심스럽게 행동할 필요가 없었어. 난 잔을 들어 가볍게 부딪히며 말했다. 이제야 제대로 된 시작이네. 윤석은 피식 웃으며 내 잔을 따라주었어. 그러네. 이제야 좀 마음이 편해. 그날 밤, 우린 호텔로 향했어. 이제 더 이상 숨길 필요도 없었으니까. 침대에 몸을 맡긴 채 난 천천히 윤석을 바라보며 웃었어. 이제 후회 없어. 윤석은 대답 대신 내게 입을 맞췄어. 이제 난 완전히 그의 여자가 된 거야. 그렇게 모든 게 완벽하게 끝난 줄 알았어. 그런데 그 여자가 다시 나타난 거야. 며칠 후 회사 앞에서 기다리고 있던 윤석의 전 여자친구를 마주하게 됐어. 그녀는 말없이 나를 노려보고 있었어. 난 일부러 무심한 척 걸어가려 했지만 그녀가 내 팔을 붙잡았어. 우리 얘기 좀 할까? 난 팔을 뿌리치고 천천히 그녀를 바라봤어. 무슨 얘기? 넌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 난 한숨을 쉬며 피식 웃었어. 이러는 거라니. 윤석 씨가 널 떠난 건 내 잘못이 아니야. 우릴 탓하지 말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 먼저 돌아보는 게 어때? 그 순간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맺혔어. 정말 못됐구나. 난 그녀의 말을 듣고도 아무렇지 않았어. 오히려 속으로 더 흥미로웠어. 사랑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야. 더 강한 사람이 이기는 거지. 난 그녀를 뒤로 하고 걸어 나왔어. 이제 더 이상 그녀는 내 상대가 아니었으니까. 그런데 정말 끝난 걸까? 그때는 몰랐어. 이 모든 게 곧 나에게 큰 후폭풍이 될 거라는 걸. 그래도 어떻게 난 원래 나쁜 년인 것을. 난 후회하지 않을 거야.